목공 작업 중에 필요한 기계를 직접 셀프로 제작했습니다. 이번에 제작한 기계는 루터 전기대패, 원형톱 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주로 통나무 원목 작업이 많습니다. 일 차적으로 엔진톱을 사용해 절단합니다. 그러나 엔진톱으로 펴는 것은 오차가 많아 거칩니다. 판재 같은 경우는 대패 작업이 필수입니다. 그러나 대패는 웬만한 장인이 아니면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전기대패로 모든 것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작업은 항상 불만족스럽습니다. 자동대패에 들어가기까지 많은 손이 갑니다. 그래서 저만의 목공지그를 제작했습니다. 기계를 제작하는 과정입니다. 팔 밀리미터 볼트를 기본으로 베어링 열여섯 개가 들어갔습니다. 가이드는 대개 오십에 이 미터 길이의 아연각간을 사용했습니다. 아무래도 목재보다도 철이 휘어지거나 뒤틀림이 없기 때문입니다. 전후진과 상하이동이 가능합니다. 전후진은 팔 밀리미터 베어링을 이용해 각각 고정했습니다. 상하이동은 자동차의 일품 인치를 사용해 세밀한 조정과 흔들림이 없도록 했습니다. 구 인치 원형톱을 장착해 합판 절단 테스트를 합니다. 원형톱을 만지지 않고도 원추를 조정하니 훨씬 편리해졌습니다. 작업실이 좁아 테이블톱으로 절단할 수 있는 길이가 한정돼 있었는데 긴 나무도 이제는 절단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통나무를 재단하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. 지난 벌목한 소나무를 사용합니다. 엔진톱으로 일정한 두께로 자른다고 했지만 편차는 당연히 생깁니다. 통나무를 일정한 두께로 만들어야 합니다. 같은 작업을 하는 많은 분들은 이것보다 더 큰 원목을 재단하기도 합니다. 툴을 만들고 전후좌우 루터를 이용해 수평 작업을 합니다. 그러나 그러한 작업은 많은 공간이 필요합니다. 저희 좁은 작업실에서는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좁은 공간에 여러 기계를 운용할 수 있는 멀티가 되도록 했습니다. 모두 전자동이면 좋겠지만 통나무나 부자재를 직접 움직여야 다음 작업이 가능합니다. 한 번, 두 번 루터를 왕복할 때마다 통나무의 레벨이 일정해집니다. 번거롭지만 나무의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는 루터를 이용한 이 작업이 꼭 필요합니다. 전기대패는 한 번에 최소 삼 인치 이상을 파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나이테가 보이는 수직 작업은 얇게 여러 번 작업해야 합니다. 뒤쪽 영상에 나오겠지만 루터 작업 후 면을 깔끔하게 하는 마무리 작업이 위험합니다. 어느새 나무의 한 면을 끝내게 되었습니다. 한 면만 수평 작업을 마치면 다음 작업부터는 일이 순조롭습니다. 뭐든 처음이 가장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다행히 자른 지 얼마 안 된 나무여서 톱밥이 먼지처럼 날리지 않습니다. 건조된 나무의 경우 먼지가 엄청납니다. 이제 소나무를 뒤집어 작업할 겁니다. 바닥이 평평하니 다음 작업이 쉽게 이루어집니다. 기계를 제작하고 처음 작업하는 것이라 보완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. 가장 불편한 것은 통나무를 구터를 왕복할 때마다 손으로 밀어주는 일입니다. 조만간 쉽게 통나무를 움직이도록 업그레이드할 예정입니다. 이것은 저희 공방 작업에 중요한 기계가 될 것입니다. 기본 작업은 루터로 했지만 원형톱과 전기대패를 장착하여 더 넓고 다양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전기대패로 면을 정리 중입니다. 역시 통나무를 움직이는 작업이 영 불편합니다. 며칠 고민하면 더 좋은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. 머리로 생각한 것과 실제 현장은 많은 괴리가 있습니다. 시행착오를 몇 번 겪어야만 만족하게 됩니다. 이번은 이전 연관성 있는 기계를 여러 번 제작해 보았기에 단번에 된 것 같습니다. 역시나 나이테가 있는 나무면은 대패가 어렵습니다. 루터 작업이 끝난 면을 대패로 다듬고 있습니다. 목공에 있어 지금은 작업의 능률을 가늠합니다. 한 시간 걸릴 작업도 지금만 있으면 단 십 분 이내로 끝낼 수도 있습니다. 이번 기계 제작에 이틀이 걸렸습니다. 모든 자재는 가지고 있는 부품으로 가능했습니다. 수고하여 만든 멀티기계가 마음에 흡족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